안녕하세요, Maaweel입니다. 오늘은 빈곤속의 피어나는 사랑꾼 챌린지 구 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로 할 일은 우선 아듀, 아듀의 성장, 그리고 애니 더 이제 나이를 먹기 전에 초상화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비가 안 와서 다행히 해가 조금만 더 나오면 야외로 나가서 초상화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Oh.
지금 변기가 고장났기 때문에 타론이 고쳐주도록 할게요.
Genji Shy Kufa.
아, 타론이 고쳤는데 학교 가야 되네. 그러면 타론이는 학교 가야 되고, 학교 가야 되고, 학교 가고, 다 지금 학교 갈 시간이네요.
Ernoi.
다들 등교를 하고, 다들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차례로 한 명씩 등교를 하고, 아이고! 혼자 넘어졌어.
Hey.
넘어졌지만 학교는 가야죠. 이렇게 학교에 다 갔고 이제 둘만에 남았네요. 그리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마 또 뭐가 떨어졌을 건데, 어, 있다. 그걸 일단 가방에 넣어놔야 되겠어. 다른 데도 없나? 네. 음, 돈을 봅시다. 돈이 제자리 걸음이야, 제자리 걸음. 아이들이 오기 전에 돈을 봅시다.
Huh. Derpna. We're no gorge.
Boy. Mm-hmm.
Uh,
애는 양초는 열 가지 만들고 아이들이 오기 전에 요리를 좀 해두도록 할게요. 지금 냉장고에 케이크가 여섯 접시가 있지만 요리를 더 해놔야겠죠? 먹을 입이 많으니까.
오늘 저녁에 카본이 성장을 하겠네요. 카르랑 쌍둥이니까. 카르랑 카본. 아, 쌍둥이가 아니지. 하루 차이로 태어난 아이들이지. 그래서 오늘 어, 카본이보다 카르. 카르가 먼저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카본이 성장을 하겠네요. 그러면 케이크를 만들어 줍시다. 또 생일 파티 안 해줬다고 우울해하면은 더 골치 아프니까 케이크를 애니 만들어 줍시다. 화이트 케이크로.
Dopey. Slur.
야는 돈을 벌고, 아니 엄마 요리하라니까 게임을 하고 있어. 응?
Ah.
Nabil.
와, 고장난 거 보소. 아듀는 밥을 먹고 있네요.
Stop it. Oh.
응? 이뻐 이뻐. 결, 뭐지? 결투의 날? 싸우기. 우리들 심중에 싸우는 걸 좋아하는 게, 아, 있네.
Ooh, yo.
야, 어른들만 좋아하는구나. 아이들은 싫어하고.
Garga. <laughs> Yibsy.
Oh, no, no.
해가 뜨는 대로 초상화를 그려야 되겠다. 오케이. 어, 초불을 켜자. 생일 초고기. 지금 어, 성장을 합시다. 혓자. 음, 일단 이걸로 해야지.
<laughs>
Makeover는 카본이 성장을 오늘 저녁에 하니까 카본이 성장을 그때 makeover를 해줄게요. 오늘 아니면 오랜만에 데이트를 나가야 되겠다.
No.
응, 오랜만에 데이트를 나가자.
Ah.
좋아, 좋아.
Suna. <laughs> No.
차가 있네. 간식거리가 있으니까.
Yabba Pilpin.
Huh.
Sunday.
Nabu.
Uh, Bim.
Neza. Yovoya basi.
Mora hey.
Oh.
Mm.
음.
Ona Yabosa. Huh? Huh? Huh?
Sweck.
Cow.
어? 시키지도 않는데 싸우네.
Blurna Blom.
Ah. Oh.
Ha.
Oh.
Ah, Yabara!
Oh,
<laughs>
아니, 이 뭐야?
Bellino.
Bevamoy, Bevamoy. Ooh.
Huh.
Waksa Nador. Stay.
Yep.
Akris. Abinori Yikla? Let him move. One Hafaza.
Ooh.
Boisa. Abra Broop, Abra Broop. A Pleba.
Yabba Pilpin.
Prita Flimabor?
Quosa. Angola.
Huh? Huh?
Barza Fe.
노래하기가 있네.
Tibu Quo.
Deezy Uatuni.
Fimoy.
Orsh do.
Garishi.
Fool.
Esfana.
어봐.
Yo Badrishi.
Camus Dwabe.
Uh-huh.
Sagalafib Sick Flusta.
Rishi. <laughs>
Ah, Tribna.
Oh.
Wingo zip, wingo zip, wingo ba.
Oh. Ibosa. Shibi Swaby Kunkuya.
Lorn.
시킬 건 없다.
Maisie Grove, Crabow.
Ishka Palachaba, Shika Shepnabor, Vishkaba.
Maisie Grove, Crabow.
Spo Bip, Yadaboo, Olib.
Bimba.
Beftego Shoib.
Huh.
Bretno Quib.
Rishi.
Sequinario Ulak.
Uh-huh.
Akroba.
Rishi.
Aya Borspa.
Lanu. <laughs> Oh.
Doyim.
Dopin.
<laughs> Dabaste.
Dopin. Garga.
Mescanor.
Ha ha ha.
Uh-huh.
Ten
Quimbaso.
집으로 돌아갑시다.
Chew, Pajeeb.
Woka.
Huh. Uh-huh. Gort.
얀도 집으로 갑시다.
Ibosa.
Huh.
Rishi. Boy.
아, 집 안 가고 커피 마시고 있어.
Uh. Tornero.
Oh, hey. Ah, Bimba. Boy.
자, 집에 가. 커피가 마시고 싶었구나. 얘기를 하지 먹고 싶으면. 오, 샤오가 놀러온다네. 샤오 집에 놀러 갈까? 그래? 음, 아니야, 아니야. 피곤해서 집 갈 수가 없어.
Finoy. Finoy.
응, 둘이 앉았다. 일 대심과 이 대심.
Nurskanees.
성장하자.
Humple
음, 강아지 요가. 동물을 사랑하는.
Borbna, humple
Yeah.
오케이.
borbna boo.
이제 카본이랑 카르 makeover 해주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laughs> Banner. Swap.
영상복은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입혀졌고, 카본은,
New fresh yumpy. Delish, delish. Huh? Oh, Tinquil. Nova.
카본은 약간 좀 정장 느낌 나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몰랐는데 카본이랑 카르가 쌍둥이가 아니거든요. 쌍둥이가 아닌데 얼굴이 쌍둥이였나요, 둘이? 근데 왜 다르지? 제가 쌍둥이인 걸로 알거든요. 카르랑 카본. 근데 성장한 게 하루 차이가 나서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 둘은 쌍둥이입니다. 네, 쌍둥이가 맞아요. 제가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쌍둥이가 막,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얼굴도 똑같이 생겼어요. 와, 얼굴이 이렇게 똑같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똑같이 생겨서 스타일이랑 헤어랑 좀 많이 다른 식으로 꾸며줬습니다. 근데 어차피 이들도 성인이 되면 나가 살기 때문에 상관없겠지만요. 그럼 계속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일은 드디어 앤의 초상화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앤의 초상화를 네 종류 정도 그려봤고요. 여기서 괜찮은 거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는 팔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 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화에는 애니도 성장을 하면 이제 청소년이 되기 때문에 청소년이 되면 남자친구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